안녕하세요. 하빠꿍 출판사의 최미희입니다. 오늘은 책과 나 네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 주제는 검열이 낳은 갈증. 그 당시에는 검열이 되게 많이 됐었어요. 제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학생운동 조직이라는 데 <clears throat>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거기에서는 금서도 읽었어요. 어떤 책은 갖고 있다가 걸리면 잡혀가던 시절에 책이란 과한 가치가 부여되기도 했다. 그 거친 번역문과 조악한 표현, 감성 과잉이거나 건조한 언어들로 가득 찬 책들이 많았는데 피로감 없이 읽게 만들었던 것 같다. 그리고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런 책들을 손에 넣기 위해 애도 많이 썼었다. 책이란 게 원래 짐덩어리인데 그땐 보물 같았다. 검열 덕분이다. 우리가 이렇게 복사돼서 이렇게 제본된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읽었어요. 그럼 얘는 금서인 거예요. 그래서 출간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게 누가 번역을 해서 되게 일본 책 번역한 것 같았어요. 번역을 해서 이게 내 손에 지금 있는지 그거는 알지 못해요. 그리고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근데 이제 출판사죠. 출판사예요. 그 출판사라는 게 지식을 이렇게 보급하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이 사회에서. 출판사 말고는 없죠. 이게 제본만 안 돼 있을 뿐이지 번역해서 타자로 쳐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읽으라고 하면은 안 읽었을 것 같아요. 그게 이게 상태가 좋지 않아요. 번역도 좀 그렇고. 그런데 이제 그때는 검열 때문에 세상에 검열로 너는 세상에 나와도 돼, 너는 세상에 나와서는 안 돼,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그 범위가 되게 적고, 그러니까는 이제 읽을 만한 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금서라고 돼 있는 것들을 읽으려고 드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 손을 거쳤는지 모르지만 이런 책들을 읽으려고 참 많이 애를 썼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출판사에서는 이렇게 금지된 것도, 이건 분명히 출판사라고 생각해요. 어느 출판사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 다음에 이제 세 종류의 책이 있는데, 하나는 이런 금서, 하나는 서점에 나왔다가 한 며칠, 일주일, 보름, 아니면 하루나 이틀 있다가 이렇게 수거에 가서 사라지는 책들이 있어요. 이게 두 번째 범주의 책이고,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서점에 항상 꽂혀 있는 책. 집에 갖고 있어도 이 책을 갖고 있다는 이유로 <laughs> 잡아가지 않는 책. 이렇게 세 종류인데 두 번째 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85년까지는 확실해요. 86년 어느 시점부터는 이게 없어진 것 같은데, 당시 대학 근처에는 어김없이 사회과학 서점들이 있었고 검열이 심했던지라 책은 서점에 깔렸다가 회수되는 일들이 종종 있었다. 그래서 출판사에서는 회수될 것을 감안해서 발간일을 늦추어 잡았고, 학생들은 매일 아침 서점에 출근하면서 오늘 나온 신간을 확인하고 회수되기 전에 샀다. 이게 뭐냐고 하면 그 검열에 걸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그런 애매한 그 지점들이 있잖아요. 이걸 출판사에서. 근데 만약에 검열에 걸리면 다 회수되잖아요. 그러니까 책을 내면은 그 국가의 그 저기 납본이라고 해서 국가에 책을 제출을 해요. 그러면 이제 그걸 심사위원들이 이제 당시에는, 지금은 안 해요. 심사를 해서 하죠. 그래서 검열에 걸려서 얘는 안 돼, 얘는 돼, 이런 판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전에 만약에 검열에 걸려서 안 되라고 나올 수 있으니까 나올지도 모르는 책들을 이제 10월 20일 날 발간했다. 그리고 그때 이제 납본을 하는 거죠. 그러면 한 보름 전이나 뭐 이렇게 인쇄를 빨리 해서 서점에 쫙 뿌리는 거예요. 서점에 쫙 뿌리면 이렇게 검열에서 이거는 불가라는 판정을 받기 전까지는 팔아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아침에 한 8시 반, 8시 20분 뭐 이럴 때 이제 서점으로 먼저 출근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신간들이 놓여 있잖아요. 그럼 신간들을 쭉 봐요. 그래서 이제 그 검열에 걸릴 것 같은 책들을 먼저 사는 거죠. 근데 뭐 이것도 그렇게 오래 안 갔어요. 이걸 알죠. 당국에서 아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서점을 형사들이 매일 돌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가에다 납본하기 이전에 그 깔리는 책이 없나를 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 책 같은 걸 이제 회수 당하고 나면은 서점 아줌마가 멍해 갖고 있어요. <laughs> 야, 오늘 다 쓸어갔다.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아침에 이제 8시 반쯤 서점에 들어가면 아줌마가 그 계산대 있죠. 계산대 밑에다 책을 요렇게 쌓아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꺼내서 야, 요거 나왔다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런 책을 굳이 사려고 아침에 오는 애들은 뻔하거든요. 그 걔들이 사는 거니까. 그렇게 사기도 했었어요. 85년까지는 분명하게 이렇게 살았는데 86년은 조금 애매해요. 아마 87년 이렇게 거치면서 이제 이런 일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요게 두 번째 부류였어요. 그 검열은 선량하게 표현하면 국가 권력과 숨바꼭질하는 것 같기도 했지만 빈곤과 갈증이었다. 검열은 지식 생산을 틀어막거나 왜곡하거나 회피하게 했다. 역사 연구에서 근현대사는 거의 기피되었다. 도서관에서 자료를 찾는데 찔끔찔끔 찾아질 뿐 거의 없었다. 검열과 탄압 때문에 연구가 기피되기도 했지만 전쟁 때 동족 상잔의 비극은 그 후손들이 다 살아있는데 지독하게 불행했던 역사를 말하고 싶어하지 않았던 것도 한몫을 거들어서 자신의 역사, 자신의 나라에 대한 연구는 회피되었다. 검열 아래에서 학문 활동은 위축될 수밖에 없었고 이 때문에 학문은 빈곤하고 수준이 낮고 따라서 지적 갈등이 심했다. 어떤 걸 저기 연구해갖고 발표하는데 검열에 걸리면은 잡혀가고 두들겨 맞고 막 이렇게 되는데 누가 뭐 제대로 하겠어요? 안 하고 말지. 그리고 또 근현대사, 우리나라 역사는 그 일제 시대 때도 불행했고 그 다음에 45년, 48년 또 한국전쟁, 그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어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굳이 연구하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었을 것 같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여간 우리의 바로 역사, 우리의 그 바로 역사를 몇십 년 전의 역사가 연구가 되지 않은 거예요. 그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알 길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검열은 개개인의 내면을 쪼그라들게 했다. 자기 스스로 불온하거나 문제가 될 만한 생각 자체도 두려워하게 했다. 자기 검열, 자신이 알아서 스스로 검열하는 것. 두려움, 자기 생각을 망설이고 말해도 될까, 위축되고 혼란스럽고 정해진 것 외에 새로운 이야기를 꺼리고 생각은 그렇게 날개를 접는다. 생각이 멈추고 단순해지고 온순해진다. 그어진 금 안에서만 놀라는 것이 검열이었다. 도대체 그 금이 어디쯤인지도 모른 채 금 밖으로 나오지 마. 그러니까 검열이 우리 자신을 내 내면 또 정신세계에 끼친 영향이 저는 지대하다고, 매우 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형성된 자기 내면, 자기의 생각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노력을 많이 해서 극복해야죠. 우리 세대도 그렇고 우리보다 더 윗세대들은 전쟁을 직접 겪었기 때문에 더더욱 더 심각하게 심각하게 내면이 이렇게 위축되고 상처받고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해요. 예. 불온한 사상이라고 불렀던 위험한 생각은 사람 사이의 관계에도 영향을 끼쳐서 위험한 말을 들었을 때 사람들의 반응, 그 두려움은 분노와 공격성으로 바뀌기도 한다. 생기를 잃은 두려움이 공기 중에 팽배했던 시절이었다. 인간관계도 잘 안 돼요. 그 새로운 생각, 또 이제 누군가 힘센 사람이 말한 거, 방송이나 학교에서 배운 거, 왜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두려워해요. 인간관계에도 영향을 미치죠. 내면에도 문제를 만들어내고 인간관계에도 문제를 만들어내고, 이게 검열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검열이 없는 그런 세상이 되나 보다 그랬는데, 현재는 그때는 중앙권력에서 한 곳에서 검열했어요. 근데 지금은 권력이 이렇게 지방으로 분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방 권력으로 이렇게 분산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지방의 각각의 검열 기관들이 가능해지는 거죠. 전국에. 옛날은 중앙의 한 곳이었는데.
교육청에서 저를 검열했어요. 지방에 있는 일간지, 인터넷 신문 지방 언론에 기고를 했는데 검열을 하더라고요. 세상이 좋아진다는 거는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예, 고맙습니다.